안녕하세요. 서기영입니다. 오늘도 잠자리 이야기입니다. 지난 시간에 잠자리가 알 애벌레 때는 물속에서 살고 그 다음에 이제 육지로 올라온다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. 그죠? 예, 얘는 잠자리 종류에 따라서 이 애벌레로 한 일주일 사는 것도 있고요. 한 4년 정도를 사는 애벌레도 있답니다. 이 종류에 따라 그렇게 차이가 심해요. 이렇게 물속에서 납작하게 생겼어요. 물속에 살기 좋게 납작하게 생겨서 물바닥에 이렇게 붙어서 이렇게 물살이 흘러도 안 떠내려가도록 이렇게 생겼고요. 이 물속에서 얘는 항문 쪽에 있는 직장 쪽으로 공기를 빨아들여 가지고 직장 아가미로 이렇게 물고기만큼의 완벽한 아가미는 아닌데 아가미로 이렇게 물속에서 생활을 하고요. 그러다가 이제 이 눈이 이렇게 투명해지고 날개가 부풀어 오르면은 이제 얘가 이제 물 밖으로 나오는 거죠. 나와서 이제 풀잎이나 나무가지에 붙어서 탈피를 하고 날개를 내는 거죠. 근데 사실은 이 곤충들은 이 날개가 나오는 이 순간이 가장 취약한 시간이거든요. 잠자리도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이 날개가 나올 때 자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그냥 다른 천적들이 공격을 하면 다 먹혀야 돼요. 그래서 얘는 낮에 탈피를 안 하고 밤에 주로 이렇게 날개를 탈피를 합니다. 또 천적 피하는 것도 있지만은 햇빛이 우리 인간들에게는 크게 영향을 안 미치는 세 강도가 그렇지만은 이 곤충에게는 굉장히 센 빛이거든요. 그래서 물속에 살던 애벌레가 나와서 이 탈피를 하는데 허물을 벗는데 햇빛이 있는 낮에 벗으면은 이게 날개를 나오기도 전에 이 허물이 말라버리는 거죠. 그래 버리면 허물에 날개가 붙어서 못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죽는 경우도 많대요. 그래서 얘는 애벌레에서 날개가 달리는 잠자리가 되는 거는 주로 밤에 이루어진다고 그럽니다. 그리고 얘는 굉장히 훌륭한 사냥꾼이라 그래요. 이 잠자리가. 잠자리가 이게 날개가 좋다 그랬잖아요. 눈도 좋고. 그러니까 이 사냥꾼으로서의 조건을 다 갖추고 있는 거죠. 그렇게 공중에서 탁 낚아채는 데는 선수랍니다. 그리고 이 다리 자체에 털이 있어가지고 다리로 탁 낚아채서 자기보다 작은 벌레는, 작은 동물은 다 잡아먹어요. 같은 잠자리도 자기보다 약한 놈은 잡아먹어요. 얘는 육식이죠. 쉽게 얘기해서. 곤충을 그렇게 잘 잡아먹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, 얘 또 물속에 있는 애벌레 때도 아주 물속에서 아주 대단하답니다. 그 작은 애벌레가 또 작은 물고기조차도 잡아먹고 하는 것들이 이 사진에 있더라고요. 보니까. 예, 애벌레 때는 이 아래, 입술의 아래 턱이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해가지고 탁 이렇게 낚아채서 먹나 봐요. 좌우지간 애벌레 때도 그렇고 다 큰 남자리가 됐어도 그렇고 굉장히 뛰어난 사냥꾼이랍니다. 근데 그러면 얘도 천적이 없느냐? 아니죠. 얘도 천적이 있죠. 얘는 처음에 그 애벌레에서 그 날개 나와가지고 날기 시작할 때부터 가장 무서운 게 거미예요. 거미줄에 걸려서. 가장 큰 천적이 아마 거미라 생각하면 되고요. 뭐 개구리도 될 수가 있고요. 또 사마귀 같은 것도 다. 그리고 잠자리 중에서도 좀 큰 잠자리는 작은 잠자리 잡아먹으니까 잠자리끼리도 천적이 될 수도 있고, 다 이렇게 천적이 있는 거예요. 잘 사냥도 잘하지만은 저를 잡아먹는 그 동물들도 굉장히 많다는 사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